자, 다시 이거 정리 좀 한번 합시다. 요 생산비 보장 가지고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생산비 보장을 보게 되면 보험금이 지급되는 것이 두 가지 형태가 됩니다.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잔존보험가의 금액 더하기 경과비율, 이걸 적용하는 품목이 있고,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금 형태로 지급되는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그, 저, 저, 유튜브 올릴 때, 그 뭐, 오늘 요거 하면 기존에 있던 생산비 보장 유튜브 그건 지워 봅니까?
아니, 아니, 계속 다 있습니다. 계속 놔둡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기부담금은 요거만 특징이 있죠. 자기부담비가 얼마가 됩니까?
오 프로 오 프로
삼 퍼센트와 오 퍼센트 두 개 있습니다. 어떤 품목?
고추 브로콜리
고추와 브로콜리 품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원래는 고추에 관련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했습니다. 그죠?
네.
왜? 생장일수를 산입하는 기준 자체가 얘만큼만 딱 틀리다 보니까. 그래서 요것들 봐줘야 되고, 그 다음 보험금 지급 방식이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보험가의 금액 곱하기 피해율 그래서 자기 부담비율을 적용하는 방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항상 보험금에서 구할 때 가장 중요하게 되는 것이 뭐가, 얘만큼은 경과비율이라는 것을 알아줘야 되죠. 그래서 경과비율에서 중요한 것이 알파 값이 있고, 그죠? 그 다음 표준 생장일수가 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알파 값 어떻게 된다? 오십이 점 칠 퍼센트가 있고, 브로콜리 얼마 된다 했습니까?
칠 사십구 점 이
사백구십이 번, 사백구십 점 일 퍼센트. 그죠? 그리고 표준 생장일수가 백일하고 백삼십 됩니다.
백삼십
그래서 위에 부분 뭐가 된다?
고추
고추가 되고 있고, 밑에 부분 뭐가 된다? 브로콜리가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죠? 이것들. 그래서 이거는 고추와 브로콜리는 하나를 뒤로 대어줘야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항상 우리가 보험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피해율이거든요. 피해율. 자, 그러면은 이제 피해율을 산정하는 방식이 나오게 되는데, 요건 두 가지 형태가 됩니다. 피해율. 그래서 하나는 그대로 봐주시면 되는데, 생산비 보장은 우리가 일반적인 과수하고 일반적인 논하고 밭작물 같은 경우 수확 감소에서는 전체 농지가 다 피해받는 것으로 가정을 해주거든요. 근데 얘는 전체 농지가 피해보는 것이 아니고 일부 농지만 피해보는 것으로 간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피해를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 피해 비율이라고 합니다.
유
그래서 피해 비율은 어떻게 구하는가 하게 되면은 재배 면적분의
세븐 신
피해 면적 이렇게 구합니다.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 곱하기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을 적용합니다.
일
작년까지는 생산비 보장에서 이 미보상 비율 적용하지 않았었는데 올해부터 모든 품목에 대해 가지고 미보상 비율 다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시된 값을 가지고 일에서 빼주게 되면 내가 보상받는 비율 이런 형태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래서 피해 비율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피해 비율 중에서 하나의 특징적인 품목이 나오게 되면 나머지 품목 다 이렇게 가지면 되는데 뭐만 달라지는가 하게 되면은 메밀만 달라집니다. 메밀은 피해 비율이 재배 면적분의 피해 면적이 바로 얘가 뭐가 돼요? 피해 율이 됩니다.
일
즉 다른 품목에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피해 비율되는 부분이 메밀에서는 피해율로 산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중요한 것은 뭐가 되나요? 피해 면적이거든요. 요 피해 면적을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형태가 됩니다. 메밀에서는. 자, 그러면은 요 메밀 부분을 가지고 요렇게 한번 봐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좀 구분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메밀밭입니다. 재배 면적이 나오고 있는 메밀밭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메밀밭에 사고가 났는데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뭐가 되는가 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강풍이 되든 어떤 형태 되든 간에 여기에서 여기에 도복된 면적이 나오게 됩니다. 즉 넘어지는 면적의 메밀 자체가 도복된 면적이 나오게 되고, 얘는 피해는 받는데 도복은 되지 않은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넘어져서 피해봤다고 인정을 해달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 얘는 뭐가 되는가 하면은 안 넘어졌는데 피해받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호우라든지 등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에서 피해봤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봅시다. 도복된 면적을 가지고 우리가 피해라고 이야기가 되는데 넘어지죠. 넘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수확하기 힘들지게 되겠죠. 수확이 힘들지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만큼 내가 피해가 많이 날 수 있는 형태가 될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도복된 면적을 가지고 다 피해 면적으로 안 맞아요. 왜? 니 그다 가지고 가져갈 수가 있잖아. 네가 어떤 다른 경운기라든지 이거 들어가기가 힘들었을 거지? 사람들 일막 배가지고 할 수 있잖아. 되다 보니까 얼마만큼만 인정해 주는가 하게 되면요, 얘는 칠십 퍼센트만 인정을 해줍니다. 칠십 퍼센트. 그래서 삼십 퍼센트는 뭐가 돼? 아이고, 니 하다 보니까 날아갈 수가 있겠네. 그래서 삼십 퍼센트 니가 챙겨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까지는 피해받는 걸 인정해 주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자, 이제 봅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다 보게 되면은 이 칠십 퍼센트 가지고 문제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요, 부추하고 메밀이에요. 부추와 메밀은 무조건 곱하기 칠십 퍼센트가 나와주게 돼요. 부추 같은 경우는 뒤에서 하게 되겠지. 뭐가 될까요? 시설하게 될 때 피해 비율 곱하기 피해 면적, 피해 비율 곱하기 피해율 곱하기 칠십 퍼센트 해준가요? 부추는 아시겠죠? 자, 부추하고 메밀 공통점 뭐가 있을까요?
경과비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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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이게 다 이게 좀 쉽게 이야기해서 하는 거야. 공통점.
잘 자라.
예?
계속 자라는
계속 자는 거. 어, 그 여러 가지가 몰라. 부추는 계속 자는, 메밀은 계속 자는 잘 모르겠고. 공통점.
경과비율.
경과비율? 얘 경과비율 적용 안 하잖아.
없잖아.
어, 어. 그 뭐가 있을까?
부추도 없고.
어, 어. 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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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질.
<laughs> 찌짐이야, 찌짐. 알겠지? 찌짐.
아, 찌짐 소리.
알겠지? 찌짐이야, 찌짐. 전구지, 전구지 찌짐.
뭐지?
메밀 찌짐하죠?
네.
그 공통점 뭐가 돼? 그 안에다가 고추 들어가잖아. 몇 개 주세요. 고추 들어가죠?
아,
찌짐 만들면 어떻게 가루? 그 매우 쳐야 돼, 안 쳐야 돼?
음,
매우 치가 가루를 보드랍게 만들어야 되죠?
네.
매우 치다.
아,
알겠죠? 찌짐 만들기 위해서 매우 치야 됩니다. 그래서 치다. 친다. 얼마? 칠십 퍼센트. 아시겠죠? 이렇게 좀 해주세요. 또 요 칠십 퍼센트도 한 놈 있죠? 또 칠십 퍼센트 한 놈 또 있잖아. 우리 칠십.
칠십이.
야, 후식 먹어야 되지. 매웠잖아. 찌짐하고 막걸리 먹고 나니까 어떻게 고추 여가지고 먹다 보니까 맵죠?
가위바위보.
그러니까 후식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후식 먹어야 되죠. 그래, 커피 가지 마세요. 커피 안 키우니까. 뭐 먹어야 돼? 단 거 먹죠? 뭘 먹어요, 후식으로? 참다래 먹잖아.
아, 참칠. 예.
참치를 칠십 퍼센트 적용하는 거.
그렇네.
진짜.
만, 만 팔 천 칠백
아, 너나 그렇게
어?
육십일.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식으로 칠십 분 아시겠죠? 매우 친다. 그래서 메밀 전 만들기 위해서 치가지고 가루 어떻게 만들어 먹어야 돼? 그래서 부추전 매우 치가지고 전 만든다 이렇게 합시다. 그 전 만든 놈 메밀하고 부추. 자, 요거 돼요. 자, 그러면 요거 피해받는 거죠? 동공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건 뭐가 될까? 여기는 면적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 곱해주고 그리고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손해 정도 나오게 되면 무조건 하고 보험회사에서 눈 뜨고 봅니다. 네가 잘못했니 안 했니? 그래서 뭐가 될까? 손해 정도에서는 반드시 미보상 비율이 적용된다는 것들. 이것들 요게 바로 메밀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봅시다. 여기에서 문제 자체가 나오게 되었을 때 얘가 나오게 되면은 몇 점짜리 나올 수 있고 십오 점짜리 나올 수 있고, 재수 좋은 거 만나면 십오 점이고요. 재수 나쁜 출제자 만나면 오 점입니다. 시간 많이 걸려 오 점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생산비 보장해서 보험금 낼 때 또 하나를 내게 된다면 뭐가 되면 메밀까지 낼 수 있고, 딴 거는 상당히 아주 쉬운 거예요. 그래서 메밀만큼은 뭐가 될까? 딴 품은 딱 이렇게 되고 단호박 나오고 뭐 나오고 쭉 아무 할 것도 없으면 요거 됩니다. 그래서 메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요거 돼요. 자, 그 다음 이 생산비 보장에서 이제 원래 나오게 될 것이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바로 이놈입니다. 자, 생산비 보장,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인데 생산비만 보장해 주는 거. 생산비 어떻게 보장해 줘요? 키우다가 사고 났을 때 보장해 주죠. 근데 어떻게 될까요? 키우기 전에 사고 날 수 있죠. 아니면 키우기 전에 사고 나면 또 돈 줘야 돼, 안 줘야 돼요? 생산비가 되기 때문에 돈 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키웁니까? 씨를 뿌리든지 정식에 가서 키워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될까요? 씨를 뿌리거나 정식했는데 이게 싹이 안 나고 문제 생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씨를 뿌리거나 다시 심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요? 재정식, 여기에서 재정식, 재 파종보험금이 바로 생산비 보장에서 나가요. 작년까지는 수확감소 보장에서 양배추 대해서만 재정식 보험금이 형태가 되었었는데 원래 이놈이 새로 등장했는 거예요. 이 자체가. 재정식 재파종 보험금 대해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몇 문제가 나올 수 있는가 하게 되면 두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문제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는가 하면 얘네들 보험 기간 대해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보험기간. 자, 두 번째 문제는 그냥 보험금이에요. 얘 주게 되면은 얘는 원래 특히 나올 수 있는 품목 자체가 아주 대표적인 선수가 양상추가 됩니다.
그래서 양상추 가지고 나오게 되고, 왜? 양상추가 원래 처음 등장한 거 뭐야? 나도 보험 가입해 주세요가 처음 등장한 놈이 양상추가 되거든요. 딴 놈 다 하고 있다가 요 품목가 했는 거고, 양상추 자체가 원래부터 처음 등장했어요. 뉴 아이돌입니다. 그러니까 얘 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 나와요. 자, 양상추 되어 나오는데 이 보험금은 아주 간단해요. 뭐가 됩니까? 가입금액 곱하기 이십 퍼센트 곱하기 면적 피해율 이렇게 됩니다.
이십 이십 프로 예, 예.
자, 그런데 요거 타고 나서 이거 보험기간은 거꾸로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면적 피해율 나오게 되는데 조건 자체가 뭐가 되면 가장 조건은 뭐가 될까요? 바로 보장하는 보험기간 내에 사고 나서 보험기간 내에 재정식이나 재파종을 완료한 후에까지만이 돈이 지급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나 주는 거 아니에요. 하락할 때 해야지만 준다는 이야기야. 그럼 하락할 때가 뭐야? 보험기간이라는 거예요. 이 기간 내에 사고 나고 이 기간 내에 해야지만이 돈을 주게 돼요. 그래서 시험 나온 것이 뭐가 되면 이 기간 내에서 나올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요. 작년에 이 기간 묻는 문제 나왔거든요. 보험기간 묻는 문제 나왔어요, 작년에. 근데 원래는 재정식 재파종 여덟 개 품목입니다. 여덟 개 품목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몇 점을 낼 수 있는 건 그냥 다섯 개 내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갈로 쓰기 해가지고 다섯 개 낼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면적 비율. 얘는 조건 자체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 기간 내에, 조금 이따 하게 될 이 기간 내에 뭘 해줘야 돼? 사고 나고 이 기간 내에 뭐가 돼? 완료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재정식과 재파종 완료했을 때 보험금 지급하는 형태 되는데 첫 번째 조건은, 두 번째 조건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면적 비율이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해줘야 돼요.
추가 추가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딱 이거 나와요. 요것만 봐주시면 됩니다. 뭐가 있는가? 시금치예요. 요 시금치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노지.
시설 재배가 있고 노지 재배가 있는데 이건 지금 생산비 보장은 지금 노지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엄밀하게 따지게 되면은 노지라고 해줘야 돼요. 혹시라도 이 문제 내가지고 노지 안에 표시 안 했죠? 그러면 이 제기하면 걔네들 점수 다 줄 겁니다. 요 부분만큼. 왜? 시금치는 노지가 있고 시설 재배가 있거든. 노지는 뭐가 돼? 재파종 보험금의 대상이 되는 것은 노지가 되는 거예요. 시금치 중에서. 시설은 안 돼요. 그러니까 시금치 가지고 내기가 좀 힘들어. 시금치 내려면 얘를 자체가 실수하기를 바라야 돼. 뭐라고? 갈로 노지를 빼놔야 되는데 업무 방법서에 이게 빠져가 있어요. 이 자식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걸 그대로 가지고 뺏기 내다 보니 어떻게 돼요? 문제가 잘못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자체는. 그럼 어떻게 된다? 일 점은 그저 얻을 수 있는 형태입니다. 떼찌기 일 점이냐? 일 점 가지고 합격이냐? 불합격이 좌우됩니다.
노지가 돼요. 노지는 뭐가 돼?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십 퍼센트에서부터 사십 퍼센트가 자기 부담 비율입니다. 자기 부담 비율. 아시겠죠?
네.
이제 그 다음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은 양배추예요. 양배추는 여기 안 끼는데 재증식 보험금 대상이 되거든. 양배추는. 양배추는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될까요? 나머지는 여기서 열 개 품목 중에서 뭐가 될까? 일곱 개 품목은 뭐가 된다?
이십에서 사십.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됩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여기에서 문제를 내게 되면 어떤 형태의 문제를 낼 수 있는가 하게 되면 가장 힘든 문제, 가장 어려운 문제가 되는 것이 뭐가 돼요? 바로 얘예요. 얘는 자기 부담 비율이 십, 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뭐가 된다? 자기 부담 비율을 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면 최저하고 내게 돼요. 하고 나서 어떻게 될까? 면적 비율을 가지고 십오 퍼센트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보험금 지급 대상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제로 되는 형태로 가지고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얘예요. 아니면 뭘 낸다? 양상추. 새로 등장하는 이 양상추를 내게 돼. 그 양상추가 뭐가 된다? 나머지에 들어갑니다. 없다 안 카마. 이십 퍼센트 들어가시겠죠? 그래서 요거죠. 그래서 요거 가게 가지고 보험금, 생산비 보장 보험금 해가지고 얘를 가지고 낼 수 있습니다. 얘는 무조건 나와요. 왜 나오는데 몇 점 나오는가? 오 점 나옵니다. 아시겠죠? 왜? 이거 구하는데 얼마 걸려요? 그냥 보험금 구하라 이렇게 나와요. 아시겠죠? 그러면 가장 어려운 문제 되면 뭐가 돼요? 지금치 노제해가지고 자기 부담 비율 가지고 뭐라 한다? 최저 비율 적용해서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뭐가 돼? 최저 비율 십 퍼센트 간 거 요거. 양상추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이십 퍼센트 가는, 가는 게 양상추 나오게 되면 그냥 보험금 줄 거예요. 아시겠죠? 뭐 처음 가입하는데 어떻게 돼요? 보험금 타게 해줘야 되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풀 때 몇 분 걸려? 일 분 정도만 다 풀 수 있습니다. 가입금액 곱하기 얼마? 이십 퍼센트 곱하기 면적 비율만 구해주시면 다 풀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면적 비율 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재배 면적과 피해 면적만 따져주면 되는데 재증식 후 재파종 후를 한다? 언제 한다? 최초 기간에 아니고 뭐가 된다? 마지막 완료하고 난 후에 면적 가지고 해줘야 된다는 거. 요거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이거 됩니다. 자, 이걸 보게 되면 재파종이 있고 재정식이 있습니다. 자, 재파종과 재정식이 있는데 먼저 재파종 대상되는 원래 중요한 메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메밀은 언제부터 시작해야 되나? 보험 가입일 이십사 세가 됩니다. 보험 가입일 이십사 세가 되는데 최초는 무조건 하고 해당 연도
오월 십오 일.
구월 십오일이 얘가 보험 시작이 됩니다.
십오일,
아시겠죠? 종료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구월 이십오일 됩니다.
이십오일,
그래서 뭐가 되면 십 일입니다. 딱 아시겠죠? 며칠 동안 봐요. 재파종 제가 다시 심는 건 딱 무조건 십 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메밀 언제? 구월 십오일, 구월 이십오일 둘 중에 하나만 예수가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은 시금치가 됩니다. 시금치예요, 시금치. 시금치 노지가 됩니다. 자, 시금치 하게 되면 일 차 할 때 했었죠? 우리 포항초 했었잖아. 이거 언제예요? 이거는 추울 때죠?
시월, 시월 삼십일,
이게 추운 거야. 언제부터 추워져요? 시월 삼십일일부터 추워지기 시작합니다.
삼십일,
아시겠죠? 그럼 언제까지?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까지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은 무 중에서 월동무가 됩니다.
월동,
월동무. 이제 겨울철 나는 무가 되기 때문에 얘는 가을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가을 재배무가 돼요. 그러면 언제 되면 얘는 시월 십오일이 됩니다.
십오일,
그러면 뭐가 된다? 시월 이십오일까지가 완료되게 되겠죠.
이십오일,
그죠? 자, 그 다음에 쪽팔리는 쪽파가 있습니다. 쪽파 대신에 실파라고도 합니다. 쪽파 일 형, 이 형이 있는데 그건 판매기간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건 큰 의미가 없고, 얘는 언제 된가? 시월 십오일부터 언제 된다?
십오일,
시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이십오일,
자, 이제 봅시다. 우리 외울 때 이거 한번 묶어서 한번 해봅시다. 무시하고 쪽파죠? 김장 담을 때 무시에다가 쪽파. 파하고 무시 뭐 들어가요? 쏙 들어가죠? 아시겠죠? 쏙 들어가. 같은 놈이야. 이렇게 봐줘요. 아시겠죠? 쏙 들어간다. 언제 들어가? 십오일이 되든 이십오일 되든 하나만 맞추면 되겠죠? 얘는 김장 담을 때 같이 들어간 놈이야. 아시겠죠? 그거 꼭 질문하세요. 월동 뭔데 뭐 김장 담을 때 같이 들어가니? 그거 가지 맙시다. 우리 알기 쉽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재정식이 됩니다. 재정식은 월동 배추가 있습니다. 자, 월동 배추는 얘는 언제 되는가 하게 되면요, 구월 이십오일 됩니다.
구월 이십일, 시월 오일, 오일,
얘는 그러니까 시월 오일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시하고 배추가 좀 같이 넘어가서 올긴데, 그죠? 아, 또 따로 논다, 그죠?
팔월 팔월
얘는, 얘는 실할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정식하는 거야. 좀 키워서 하다 보니까 되게 늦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얼마 차이가요? 얘가 좀, 그래서 늦어지기가 좀 거의 거의 좀 일찍 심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 가을 배추가 됩니다. 가을 배추.
요건 구월 십일 됩니다.
십,
구월 이십일까지가 됩니다.
삼십,
가을 배추. 그 다음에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이제 알겠죠?
구월 삼십, 구월 삼십,
뽀글뽀글. 그죠? 브로콜리는 거꾸로 합시다. 이제 뽀글뽀글 시월 십일이죠. 그래 언제? 구월 삼십일일부터가 됩니다.
삼십,
아, 저, 아, 구월달 삼십일까지 있지? 자, 구월 삼십일. 이제 그 다음 양상추가 됩니다. 양상추예요.
팔월 삼십일일,
얘는 팔월 삼십일일에서 구월 십일까지가 됩니다.
삼십일일,
요것들. 자, 이제 봅시다. 여기서는 제가 볼 때는 시험 나올 만한 것들이 뭐가 돼요? 두 개 정도 요거 좀 아주 좀 많이 특징이 안 되겠는가. 특히 양상추는 원래 처음 들어온 품목이 되거든요. 아시겠죠? 양상추 부분은 좀 뭐 되는 거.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좀 양상추 얘는 이제 가장 빨리 팔월 삼십일일 하고, 그래서 구월 십일까지 가는 것들, 그죠? 그래서 요 정도 같이 묶어서 좀 외워주시고, 아시겠죠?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적어 놓으세요. 여러분들 손바닥에, 그죠? 요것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시험 나올 것 자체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보험기간. 아시겠죠? 보험기간. 보험금 나오게 되면 이거 아주 쉬운 거예요. 보험금 나오면 아주 쉬운 건데, 자, 자기 부담 비율 가지고 해줘야 되는데, 그죠? 딴 거는 뭐가 된다? 큰 의미 없다 했었죠. 그래서 자기 부담 비율은 뭐가 돼? 시금치 노지만 십 퍼센트 붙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 잘못 내면 이거 이렇게 낼 수 있어요. 이걸 가지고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해가지고 내는데, 시금치 품목 이렇게 내는 순간 그 자체는 혹시라도 종합위험 생산비 보장 시금치 품목 나오는 순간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니도 괜찮아. 왜? 이의 제기할 거니까. 그게 노지예요? 시설이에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거든. 아시겠죠? 그러면 걔네들 그 문제 푸는데 아무 그 지장 없거든. 근데 그래 하는 순간 어머나 잘못했다 돼가지고 다 정답 해줍니다. 그래서 극단인 경우에요. 그래서 시험 낼 때 뭐가 돼? 지금 진노지 가지고 낼 것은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바로 얘 자체가 자기 부담 비율이 최저가 되다 보니까 낼 수 있는 형태 될 것이고, 아니게 되면 낼 수 있는 것이 뭐가 된다? 양상추 가지고 낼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것들. 그래서 생산비 보장에서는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딴 거는 이걸 가지고 찾는 거는 상당히 쉬워요. 이거는 크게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자, 생산비 보장을 가지고 보험금의 형태가 되는 것이 고추하고 브로콜리와 그리고 그 외 품목 이렇게 나와요. 단호박, 당근, 무 이렇게 쭉쭉 되는데 얘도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얘는 안 내요. 문제 자체를.
요거 우리가 이제 파이널 고 정리해 놓고 가지고 연습 한번 해봐야 되고, 시험 낼 것은 뭐가 되면 고추 가지고 내게 될 거예요. 원래는 요 고추 가지고 낸다는 것들 요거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이제 나왔을 때 혹시나 나오게 되면은 피해를 구하는 것이 나오는데, 생산비 보장에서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놈이 누가 된가 하면 이게 메밀이거든. 그나마 하나가. 딴 거는 비율 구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 비율 곱하기 손해정도 비율 곱하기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적용하고 있는데, 메밀만큼은 피해율 자체가 재배 면적분의 피해 면적, 다른 품목에 뭐가 돼? 피해 비율 가지고 얘는 피해율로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피해 면적 어떻게 구한다? 도박 면적은 피해를 얼마 인정해줘? 칠십 퍼센트까지 인정해준다. 그 다음 도복되지 않은 것은 뭐가 돼? 그 조사에는 손해 정도 비율과 미보상 비율 했는 것을 가지고 뭐가 돼? 곱해주게 되면 그 면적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메밀되어 있는데, 자, 사천 평방제곱미터가 재배 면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도박 면적이 계산하기 편하게 천이라고 합시다. 천 제곱미터가 됩니다. 도복 이 회 면적이 되어 있습니다. 도복 이 회가 되는데 여기는 이천 평방제곱미터가 도복 이 회 피해받는 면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손해 정도가 예를 들어서 오십오 퍼센트 나온다 합시다. 자, 손해 정도로 나오면 뭘로 바꿔줘야 된다? 손해 정도 비율로 바꿔줘야 되죠? 어떻게 바뀝니다? 이, 사, 육, 팔 장으로 그죠?
예.
곱하기 미보상은 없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제 피해 면적이 얘는 얼마 돼요? 곱하기 칠십 퍼센트 해주죠? 얼마? 칠백 제곱미터가 피해 받는 걸 해줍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얘가 되겠죠? 얘는 얼마 돼요?
육십.
이천 곱하기 얼마? 육십 퍼센트 하니까 천이백 제곱미터가 뭐가 될까? 피해 면적 되겠죠? 그럼 총 피해 면적 얼마 돼요? 칠백 더하기 천이백 하니까 천구백 제곱미터가 피해 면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해율은 어떻게 나옵니까? 사천분의 천구백 제곱미터가 바로 뭐가 된다? 피해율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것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런데 얘는 자기 부담 비율 얼마 된다 했습니까? 자기 부담 비율이 그 외 했었죠? 자, 여기서 그 외 했잖아. 얼마요? 이십, 삼십, 사십이 뭐가 된다? 그래서 메밀은 자기가 얼마 돼? 이십에서 사십까지 자기가 책임지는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쉽게 찾을 수 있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매밀은 뭐만 봐줘야 돼요? 이거는 다른 거하고 다 같은 형태가 돼요. 다른 부분하고. 아시겠죠? 근데 이의를 차지하는 것은 뭐예요? 도복되면서 어, 피해 안 받는 건 넘어졌다는 거예요. 넘어지다 보니까 아이고야, 그러면 칠십 퍼센트까지는 피해 받는 걸로 인정해 주게 하는 것이 뭐가 된다? 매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봐주시면 돼요. 딴 거는 크게 볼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돼요? 자료에 제시된 대로 뭐가 된다? 요걸 좀 봐주셔야 되는데, 이 문제 자체는 원래는 이 문제가 제가 만든 책자에서는 요걸 가지고 그렇게 중요치 않아 가지고 문제 좀 안 잡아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따 요거 끝나고 나면은 이제 파이널 해가지고 단원별로 나올 수 있는 유형의 문제 할 때 그때 연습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생산비 보장은 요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바짝 물에서 최고 다크호스가 되는 품목이 있습니다. 작년에 엄청난 고통을 줬던 문제입니다. 해결님 시설했던 문제. 그래서 원래 인삼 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엄청나 높기 때문에 인삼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